안녕하십니까. 컨설팅 법인 주식회사 이음의 김인호 대표이사입니다. 어, 제가 어제 이제 그 코로나 십구 관련돼서 어, 자격, 지원 자격이라든지 그다음에 신청서를 이제 쓰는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기존에 이제 저희 관리 기업들에서 이제 좀 문의가 많이 들어오셨고, 나름 그래서 음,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음, 그러면 도대체 이음이라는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무래도 예의인 것 같아서 오늘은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어, 한 오 분 정도, 오 분 안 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저희 회사는 그 기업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음, 뭐 쉽게 얘기하는 뭐 보험을 판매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. 저희 회사는 뭐 보험을 팔아서 뭐 영업을 영위하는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. 자, 위에 보시면 홈페이지 주소 있으시죠? 어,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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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라이트사운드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시면 그 기관자금 외에도 인증이라든지 뭐 특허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기업의 정보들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회사는 이제 뭐 관리이사가 없는 중소기업 또는 관리 담당자의 과중한 업무로 인해 기업관리 분야에 소홀한 기업을 위하여 저희 회사의 그 금융 전문가들이 많이들 계세요. 어, 그분들이 직접 현장에 나가셔가지고 그 어떤 컨설팅을 진행해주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키워드로 보는 주식회사 이음이죠. 음, 파트너는 음, 저희 회사는 이제 대한민국 중소기업들과 소상공인까지 모든 사업자의 체계적인 컨설팅 기본 계획을 수립하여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고요. 어, 저희 이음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업을 지금 한 십사, 오 년가량 했는데, 그 전에는 이제 개인 사업자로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이제 법인 전환을 했고요. 그리고 저희 본점은 지금 의정부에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의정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경기 북부 쪽을 많이 영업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천지사, 그 다음에 일산지사, 안양지사, 이렇게 이 경기 광역별로 네 군데 지금 지사가 지금 있고요. 어, 아마 추후에는 뭐 대전, 까지는 아마 저희가 확장을 해서 이 컨설팅을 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. 참고로 지금 저희 경기 북부 관할 쪽에는 약 한 백팔십 개 정도의 업체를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음, 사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뭐 종신보험을 빌미로 해서 어, 아니죠. 컨설팅을 빌미로 해서 보험을 가입시키는, 소위 얘기하는 뭐 보험회사들이 뭐 꺾기라고 그러죠. 뭐 자금을 일억 해줄 테니까 월납보험료, 종신보험료 백만 원씩을 들어달라 라고들 말씀을 많이들 해서 영업을 하세요. 근데 어, 글쎄요. 그게 제가 볼 때는 좀, 어, 바람직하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, 어, 저도 뭐 사실 그 보험 영업을 하긴 했었어요. 저도 그 지에이에서 했었는데, 어, 약간의 그 회의라고 하죠. 회의감이 좀 들었어요. 음, 뭐 기관자금 일억, 이억 유치해 주는데 월납보험료 백만 원씩 이십 년 납. 그러면 그 대표님께서는 이억 사천을 이렇게 납입하시는 건데, 물론 뭐 사망하시면 사망보험금은 지급이 되겠죠. 글쎄요, 뭐 그거는 뭐 대표님이 선택하기 나름이신 것 같아요. 뭐 제가 그게 뭐 나쁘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엔 너무 민감한 부분이어서, 어, 그 말씀을 좀 드리기가 애매합니다. 사실 뭐 보험사에 컨설팅을 의뢰하시는 것도 뭐 장점이 있으시겠죠. 저희 같은 뭐 전문적으로 영업을 영위하는 회사도 있고, 아니면 좀 큰 보험사랑 하셔서 받는 것도 뭐 다 일장일단이 있으시니까 그거는 대표님들이 뭐 선택하기 나름이시고, 자, 그러면 이음은 어떤 식으로 해서 수익을 버느냐라고 궁금해하실 텐데, 어, 저희들은 보통 이제 대표님들의 전년도 매출액에 대해서 그 부분을 가지고 월 관리 비용이 작게는 삼십만 원부터 이렇게 책정이 돼요. 그리고 물론 저희가 가는 관리 기간도 일 년입니다. 일 년이면 조금 짧다라고 느끼시는데, 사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컨설팅 일 년 이상을 유지하기에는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해드릴 건 사실 없어요. 뭐 대표님들 현장에서 얘기하다 보면은 뭐 컨설팅 업체에 의뢰하는 게 뭐 법인 전환, 뭐 기업 인증, 그다음에 자금 유치. 근데 사실 자금 유치가 막상 시장에 돌아다니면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운전자금이라든지 뭐 기관자금 또는 보증서, 뭐 대환대출을 많이들 말씀을 하셔요. 그래서, 어, 사실 아직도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컨설팅을 바라보는 시선은 아, 우리 회사를 이렇게 해줘라는 것도 없지 않아 있으시지만 내가 지금 급하니 좀 돈 좀 만들어 줘라는 게 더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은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다. 어, 그래서 저희들은 매월 씨엠에스가 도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매월 약정된 금액을 저희가 십이 회만 인출을 하고 계약은 종료가 됩니다. 자, 저희 회사는 세무, 노무, 법률, 특허, 자금 뭐 이런 분들과 같이 엠오유를 맺어가지고, 어, 우리 대표님들에 대한 기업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조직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조직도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전문위원님들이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컨설팅 사업부, 법인 사업팀, 개인 사업팀, 론 사업부는 뭐 외부 투자 유치팀, 론플랜팀, 경영지원부에는 인증 섭외팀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. 자, 외부 자본기관 저희가 엠오유 맺은 곳들이죠. 뭐 법무법인, 세무법인, 노무법인, 특허법인 요렇게 저희와 지금 조직도 맺혀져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지금 기업 개요죠. 회사명은 이음이고요. 사업 내용은 기업 컨설팅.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 십일월 칠일 날 법인 전환 됐고요. 대표자는 접니다. 뭐 기업 개요 뭐 약간 이미지 좀 나와 있는데요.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핵심 가치죠. 뭐 사실 뭐 좋은 얘기 많이 써놨어요. 뭐 창조적인, 뭐 고객 지향적인, 뭐 변화 혁신적인, 뭐 신뢰. 사실 이 네 가지 단어, 이 네 개의 단어분들은 뭐 우리 사업하시는 모든 대표님들이 항상 마음속에 두고 계시는 그런 단어들이시죠. 음, 글쎄요, 뭐 제가 유튜브 방송을 얼마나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으나, 음, 아마 저도 아마 유튜브 채널의 음, 방향성, 아마 지향성이 아마 좀 기관자금 쪽으로 많이 좀 편중돼서 방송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신보라든지 기보라든지 중소벤처기업부, 그다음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, 그다음에 경기도자금, 뭐 서울시자금, 그다음에 정부 주무부처 지원금, 뭐 일자리 지원금, 뭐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과 진짜로 많은 얘기들을 나누고 싶습니다. 어, 혹시 제가 뭐 방송을 보시면서 이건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댓글 제가 환영하고요. 어, 그리고 정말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 분들은 이제 메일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이음입니다. 이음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앞으로 제가 종종 올라오는 영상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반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제 여기 저희 위치가 나오네요. <laughs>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, 대표 여러분들 모두 모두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